자, 먼저 모습을 보이는 것이 프로토스, 바로 엠비씨 게임 히어로의 중견인 김재훈 선수입니다. 이재호, 고석현에 이어서 김재훈 선수, 그리고 자, 그리고 이 모습은 박세정, 박성균에 이어서 역시 마찬가지 중견인 전태양 선수. 답을 <laughs>
딱히 예, 기술로 대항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네.
상황 자체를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음, 글쎄요. 일단 뭐 선수들이 어, 어떤 해법을 찾기 위해서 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겠죠.
네, 딱히 기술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기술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뭐 다크아칸이 나와서 피드백을 걸어버린다거나 뭐, 예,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 올라가는 테크에 들어가는 자원, 예, 그거 테크 올리다가 상대방의 그 테, 어, 팩토리 다수에서 이제 나오는 조이기에 그냥 조이기 당해서 끝나버려요.
어우, 예, 이게 컴퓨터랑 일 대일 할 때나 나오는 그런 게,
네. <laughs> 시도, 예.
Optical Flare. 그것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Arbiter도 제대로 활용 못하는 이런 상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옵저버는 계속 뽑아야 되죠. 그러다 보면은 가스가 많이 들기 때문에 테크도 늦어지죠. Arbiter도 늦게 나오죠. Arbiter 나와서 단독 행동을 못하지 않습니까? Stasis field를 걸려면은 시야가 확보가 되어야 되고, 또 리콜을, 리콜을 하려면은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시야가 좁아서 들어가지도 못할 뿐더러 시야가 좁은 상태에서 Arbiter가 있다 보면은 vessel에 먼저 발각돼서 이엠피도 먼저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여러 가지로 참 어려운 상황이 프로토스에게 많이 펼쳐질 텐데 과연 그것을 얼마나 현명하게 어떤 전술로 전술로 결국 극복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저는.
또 누가 가장 먼저 찾아낼까? 이것도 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일단 뭐 김재훈 선수는 two gate를 올리면서 평지라는 맵의 특성을 어, dragoon 압박을 통해서 좀 얻어가려는 것 같네요.
네.
자, 위치 바꿔서 Templar Archive.
네. 그래서 이제, 어, Templar Archive까지 완전히 올라가면서 Dragoon으로 입구 돌파, 사업 Dragoon으로 입구, 입구 돌파하고 그다음에 Dark Templar까지 들여보내겠다라는 생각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하게끔 만드는 엔지니어링 베이를 강요하게 만드는.
그러게요.
아까는 아, 이재호 선수 같은 경우는 사업 보자마자 그냥 엔지니어링 베이 취소시키면서 아카데미 그 two fac 이렇게 확보하면서 바로 뛰쳐나갔었는데, 그건 뭐 매치 포인트에서의 어떤 경기 양상이고,
네. 야, 근데
아, 터렛이 뒤에 너무 뒤에 있어가지고,
두 개.
하나 더 짓네요.
예.
야, 뭐 이거 정찰 성공한 것도 아닌데
뭘, 예.
눈치를 챘나요?
대비가 다 돼 있어요. 이러면은 뚫고 들어가기가 되게 난감하죠.
예.
이거는 계속 지금 아, 다크 찍어서 보내겠다는 건데, 예.
예, 게다가 four gate.
네.
그렇습니다.
그냥 끝내겠다는 생각입니다.
끝내겠다는 생각이에요.
예.
카드를 던졌는데 여기서 막힐 가능성도 지금은 높단 말이죠. 다 대비하네요. 뭐 셔틀 타고 올 것에 대한 대비까지도.
자, Dark Templar 나왔고, Zealot 나왔고, Dragoon 나왔고, 자, 벙커 있고, 터렛 있고.
네. 한 번, 한 번에 못 뚫으면 두 번째는 뚫기가 더 힘들어져요.
시즈 모드, 예.
근데 turret, barracks 밑에 터렛을 지어놨고,
예, 지금 뭐 Dark Templar를 억지로 난입시키려는 생각보다는 예, 그렇죠.
뚫고 들어가겠다는 거죠. 깨고.
공격력을 최대한 극대화시켜서 뚫겠다는 생각인데
뒤에 터렛 가려놨어요, 지금. 그리고.
네.
예, 그게 변수입니다. 김재훈 선수가 그거를 알기는 좀 힘든 상황이에요.
예.
저 하나만 깨면 되겠지, 터렛 하나? 아닙니다. 뒤에 또 있습니다.
네, 심시티 해놨고 벙커도 있고. 자, 지금 지금 한타, 지금 한타.
자, 이거만 깨면 되겠지? 터렛!
어쨌든 저 앞 터렛이라도 깨면은, 앞 터렛이라도 깨면은 뒤쪽으로 쭉 빠져들어갈 수 있는데, 야.
아이고.
자, 이거 더 힘들어졌죠?
예.
예, 터렛 또 지으면은 그만이고요.
낚시예요, 낚시.
네.
예.
탱크 하나 더 충원됐고 실제로 들어올 때 탱크가 또 더 있을 거란 말입니다. 이러면은 아, 김재훈 선수가 포게이트웨이까지 지으면서 완전히 지금은 예, 여기에다가 힘을 꽉 준 체제인데 그것 자체가 손해를 보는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확장을 하는 전태양 선수인데 전혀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있는 김재훈 선수입니다.
네.
아, 지금, 네, 좀 늦더라도 멀티 따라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게이트를 늘려놨긴 했지만, 못 따라가죠.
안 따라가네요.
왜냐면, 예, 뚫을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을 갖고 지금 임하고 있기 때문에, 가스도 다 뺐고, 이제부터는 다 zealot인데, 과연 입구 쪽에 이렇게 에스씨브이와 벙커 supply, barracks까지 다 내려앉은 테란을 상대로 해서 뚫기가 가능할지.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발업 zealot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 입구 쪽 수비하게 만들고 발업 zealot, 예, 한꺼번에 쭈지.
예.
이게 마지막 변수입니다. 발업 zealot. 여기까지는 생각 못 할 거예요. 멀티 하겠거니. 이제는 아니면은 드랍, 아, 뭐 셔틀 타고 드랍 오겠거니. 이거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예, 한 방에 케이오.
야, 한 방에 케이오 시켜야겠네요.
뭐 가능성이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발업 zealot이라는 변수는 지금 전태양 선수가 모르고 있으니까요.
하나, 둘, 셋! 뛰어들어갑니다. 자, 안쪽 쭉 에스씨브이가 디펜스 하면서 안쪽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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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걸리면 안 되는데요. 아, zealot이. 네, 벙커 뚫었고, 다크, 결국 다크가
아, 예. 자.
다크!
끝낼 수 있는 상황, 다크가 끝낼 수 있는 상황.
Zealot. 자, zealot들이 탱크에 붙기 시작했습니다!
자, 대, 자, Dark Templar 붙었고요.
탱크에 붙었어요!
발업 zealot!
자, 없어요, 없어! 와, 김재훈!
자, 뚫렸죠, 뚫렸죠.
한 방에, 자기 여기 탱크!
뚫렸어요.
야, 이게 뚫리네요.
예.
예.
예!
자, 본진 안쪽에 떨어진 탱크는 다크 찍어갖고 지금은, 어, 예, 다크 찍어서 막아야 되고, 예.
탱크 두 개! 그렇죠, 그렇죠! 다크 살아있습니다, 우리 여기, 그리고 스캔 없어요, 스캔 없어요!
앞바닥까지 들어갈 필요도 없습니다.
터렛!
저기 안에 터렛 하나만 부수면 게임 끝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터렛 부숴야죠, 터렛.
이쪽 zealot에 붙어서 말이죠!
네.
여기 터렛, 이 터렛!
야.
아, 병력 없어요. 뚫렸어요. 이건 끝날 것 같습니다, 이대로.
예. 네.
네, 많이 남았습니다!
네.
못, 못 막네요. 예. 이 탱크도 정리가 되고요.
예!
야, 필살기 하나가 있네요.
와, 김재훈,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말 그대로 그냥 사업 다크 같았거든요. 사업 다크였는데, 어, 사업 다크 한 번 딱 막히고 나니까 바로 발업 zealot 준비해갖고, 예, 두 번째 공격 들어오는 것까지 전태양 선수가 몰랐습니다.
예! 시즈 모드 아닙니다!
그거는. 모르면 당해야죠. 모르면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command가 안 될 곳이 없습니다.
예, 생각을 아예 못하고 있었네요.
네.
Dark Templar가 끝이겠지라는 생각이 지지.
제재!
지지입니다. 지지. 한방 레이스 캡터 봅니다만 결국에 한방 막아내지 못하고 있는 전태양 선수.
예, 모든 걸 다 대비하면서 뭐 역습을 나갈 채비도 갖춰놨습니다만은 사업 다크가 아니라 아, 사업 다크처럼 보여주고 나서 발업 zealot 돌파, 그 다음에 dark templar 집어넣기였어요.
예.
야, 이런 확실한 수가 김재훈 선수에게 있기 때문에 김재훈 선수를 내보낸 것 같고, 스나이퍼의 역할, 한 발로 상대방을 눕혀버리는 이런 성과를 백 퍼센트 지금은 어, 수행을 해냈습니다.